눈부셔 아들? 자, 가자.
여기가 어디예요? 응? 신나요? 어휴, 어휴 신나. 어휴, 신나, 어휴, 신나, 어휴, 신나. 아무것도 없는데. 아빠가 괴롭혀. 응?
감사합니다. 자,
원래 하나하나씩 줬는데 여기는 룸이라서
음,
우리 애기 잘 놀아요. 혼자 잘 놀아요.
닭빵 먹자고.
오이?
좋아.
아이.
그 다음에
오.
우리 도율이가 엄마 밥 먹는데 졸려갖고 아주 그냥. 응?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근데 좀 아쉽다.
왜? 배부른데?
딱 한 접시만 나왔으면 좋겠어.
그만 먹어.
아니야, 이건 먹다만 느낌이야 약간.
아,
진짜 맛있는 음식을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이거 먹어봐 먹어봐 하고 살짝 입 갖다 댈 때 혀만 탁 대고 뺏는 느낌? 내 배가 그렇다는 거야. 내 배 현재 상황이.
힘들다. 결국에는 추가시켰죠?
관자놀이가 너무 맛있어갖고 추가했지.
어, 왔어, 왔어.
응. 주세요, 또다시. 빨리 줘.
잘할 거야?
아, 현기증 난다고.
잘할 거야?
잘할게.
잘할 거야?
어.
얼마나?
안 먹어.
어, 진짜지? 나 먹는다.
응.
응.
아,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어? 야, 누, 어, 누굴 봐야 돼? 여기를 봐야지, 누굴 봐야 돼.
자기 바꿔. 네.
아니야, 오빠 보톡스 맞출 거야.
아, 괜찮아.
내가 어떻게든 맞출 거야.
아, 괜찮아. 이거 뭐 써야 돼.
유라, 아빠 턱, 턱 없애버리자.
나 안 해.
턱 근육 아예 없애버리자, 알았지?
내 거 줬던 거야?
응.
자기 거 줬던 거 아니야?
아니, 오빠 거 해놓은 건데.
나, 나 안 해. 나 안 맞아. 네 엄마랑 아빠를 봐라. 턱돌이와 턱순이가 만나서 너가 태어난 거야. 알겠어? 결국 와이프가 보톡스 예약을 하고야 말았네요. 난 맞기 싫은데 맞아야 되나? 살 빼야 될 것 같은데. 다녀오겠습니다.
와, 너무 예뻐 진짜.
응.
어떡해, 너무 너무 예뻐 애기야. 어우, 앙 물어보세요.
응.
풀어보시고 앙 하시고 근육량이 훨씬 많으시긴 한데.
훌륭하죠. 예.
네, 아유, 원래 남자는 있어야죠 또.
음, 음.
근데 이게 많이 하시는 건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이제 뭐라 나는 잘 거야, 그치? 어휴, 어, 너무 귀여워 진짜.
지금 졸린데 계속 참고
어떡해.
음.
있거든요, 얘가.
어이구, 어이구, 너무 귀여워요 세상에. 보고만 있어도 하루 다 지나가시겠는데요?
음, 너무.
음. 아, 어쩜 이렇게 순하지? 어.
집에 보내주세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나는 누구? <laughs> 그런 거.
참다 못해 가셨어. 너희는 보톡스를 받던지 뭘 해라. 나는 자겠다.
다 되셨어요?
맞아 이거? 아빠 처음 맞아본다.
여보, 괜찮아?
음, 말 해야 돼?
어?
말 해야 돼?
어, 말해도 돼.
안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인상을 써?
영어, 영어 그래.
아니, 오빠 근육이 뚝뚝 들어가는 게 보이더라니까, 주사.
그래?
응. 엄청 두꺼웠나 봐.
기분 탓 아니야? 난 느껴지지 않았는데.
이, 입을 좀 벌리.
아, 안 될 것 같아. 어, 입 벌려야 돼? 밥 어떻게 먹어?
아, 좀.